아, 네. 자동으로 앉아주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먼저 할까요? 네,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광염 소나타에서 K 역할을 맡은 배우 임병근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광염 소나타가 두 달 반 가량의 어, 공연에 오늘로써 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너무나 아쉬워요. 와. 저만 아쉬운가요? <laughs> 네, 여러분들도 많이 아쉬우시죠? 네. 어, 처음에 이 광염 소나타를 하게 됐을 때, 어, 좀 많은 불안감이 있었어요. 워낙 이 광염 소나타가 여러분들한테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은 작품이라서 아, 이 작품을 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 K를 또 어떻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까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어, 그리고 또 이제 K도 이제 피아노를 쳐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피아노를 아예 못 치는 건 아닌데 뭐 J나 S처럼 그렇게 화려하게 칠 실력은 아니라서 <laughs> 어, 좀 피아노 연습도 많이 하고 또, 어, K로서 또 여러분들한테 또 어떻게 다가갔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해주신 것 같아서, 어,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어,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지만 사실은 안 보이는 곳에서 저희 광염 소나타가 잘 끝날 수 있게끔, 마무리될 수 있게끔 도와주신, 어, 함께 해주신 그런 스태프분들이 계십니다. 아, 조금은 긴 시간이 될 것 같지만은, 어, 그래도 <laughs> 제가 대사는 잘해오는데 이름은 잘 못 외워서, 어, 제가 좀 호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다 끝난 후에, 어, 큰 박수로, 어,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와, 이게 엠씨 톤이 나오네요. <laughs> 우선 낭만 바리케이트의, 어, 광염소나타의 작곡가이자 대표님이신 다미로 대표님, 그리고 김일애 피디님, 김은지 컴퍼니 매니저님, 그리고 연우 무대의 유인수 대표님, 이지연 피디님, 그리고 창작진의 손효원 연출님, 루브 루브 음악감독님, 그리고 손청강 조연출님, 그리고 저희 뒤에서 항상 아름다운 이 소나타를 연주해 주신 연주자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첼로의 황희정님, 첼로의 강중구님, 그리고 바이올린의 윤어진님, 그리고 피아노의 김태영님, 그리고 김병준 조음악감독님, 무대 디자인의 남경식님, 조명 디자인의 노명준님, 음향 디자인의 김주환님, 분장 디자인의 이지혜님, 의상 디자인의 오늘이 본명입니다. 오늘이님, 소품 디자인의 김린아님, 에스엠의 이종욱 기술감독님, 김예지 무대감독님, 박영원 조무감님, 음향의 하늘별, 하늘별, 아우 이름이 너무 이쁘네요. 하늘별 오퍼님, 양예진 알에프님, 그리고 조명의 이혜지 오퍼님, 하우스의 문채원님, 김수연님, 구민지님, 김로비님, 김윤정님, 조수미님. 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이 아니었으면은, 어, 저희가 이렇게 무사히 공연을 끝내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광염 소나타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너무나 아껴주시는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께 저희가 한번 큰 박수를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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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마지막으로, 어, 이번에 새롭게 K를, 어, 연기하게 됐는데, 어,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고 너무나 즐거운 가슴속에 남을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광염 소나타 또 돌아오겠죠? 네, 조만간 또 돌아올 겁니다. 그때 돌아왔을 때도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 광염 소나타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롱런할 수 있는, 어, 그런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어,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광염 소나타를 위해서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그럼 저기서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